안녕하세요. 고소하게TV 내용증명의 최정희 변호사입니다.
Hello, 트럼프입니다.
아니, 트럼프 대통령님 요즘 뭐 <laughs> 한가하시죠?
네, 근데 요즘에 백신 문제 때문에 조금 바빠졌어요.
네. 아, 다시 바빠지셨어요.
네,
그래도 뭐 임기 남은 임기 잘 마무리해 주시고 돌발 행동하지 마시고 임기 잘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요즘 뭐 어떻게 지내시나요?
어, 드라마 말고는 딱히 하는 건 없어요.
어떤 드라마 보고 오셨어요?
펜트하우스죠.
펜트하우스 몇 회 혹시 이번에 보시고 오셨나요?
이번에 15회요. 네,
펜트하우스 15에서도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셔서 저희 내용증명님 방문해 주신 건가요?
네, 그럼요.
그럼 한번 같이 영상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첫 장면인데요.
네.
혜인이 사망신고를 아직 안 했다고 세무서한테 연락을 받았다는 주단태인데 사망신고를 안 하거나 늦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사망신고는 사망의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하여야 하고, 만일 위기한 내에 사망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혜인이 명의로 된 땅이 있다고 혜인이가 죽어 상속 문제가 있다면서 주단태가 사망신고를 재촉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땅을 주단태한테 넘어가지 않게 하려면은 심수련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칙적으로 심수련 씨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 즉 계자녀라고 하는데요. 좀 말이 조금 발음이 굉장히 주의해야 되지만 계자녀인 혜인이의 재산은 계부인 주단태 씨가 혜인이를 뭐 입양을 해서 정식 자녀로 등록한 것이 아닌 이상 주단태 씨에게는 상속될 리가 없습니다.
네.
이 주단태 씨가 괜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돈도 많으시면서.
그니까요.
네.
욕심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트럼프 대통령도 근데 뭐 돈은 많으시더라도 이 마음 이해하실 수 있지 않나요?
저 돈 별거 아닌데요, 뭐.
<laughs>
네, 여기에서는요.
네.
주단태랑 이규진이 고호동이 민설아랑 무슨 관계인지 알아내려고 실내 사격장 실총을 고호동한테 겨누면서 협박을 하는 행동이 있는데 이건 문제가 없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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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있죠. 뭐 주단태 씨가 협박은 아주 비일비재하긴 하지만 여기서 위험한 물건인 총으로 협박하는 경우에는 특수협박죄로서 단순 협박죄보다 더 가중처벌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협박을 하시더라도 항상 위험한 물건은 땅에 내려놓고 맨손으로 협박하시는 게 보다 강한 처벌을 피하는 길입니다.
네. 저도 보면서 조마조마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여기에서는요.
네.
은별이가 로나한테 각서를 받아내고 계속 로나를 협박한 사실을 하윤철이 알았는데 천서진한테 얘기하면서 이건 심각한 범죄야!
음. 네.
라고 하는데 무슨 범죄인가요?
네. 은별이가 그 로나에게 로나의 어머니인 오윤희 씨의 불륜 사실을 폭로한다면서 협박을 하고 그리고 이를 이용해서 로나에게 각서를 작성하게 하였다면은 강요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음, 네. 유전자가 확실히.
<laughs> 네.
<laughs>
너무 슬픈 얘기네요.
아, 그러면은 천서진이 우리가 모른 척하면 된다면서 각서를 찢어버리는데 이거 증거를 없애는 행동은 무슨 죄가 되나요?
네. 네. 그 원칙적으로 다른 사람의 형사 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하는 경우에는 증거인멸죄가 성립합니다.
음,
그러나 우리 법은 친족 또는 동거가족, 즉 천서진 씨, 하윤철 씨가 본인들의 딸인 은별이를 위해서 증거인멸한 경우에는 이를 처벌할 수 없도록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당연히 부모는 딸을 보호하고 감싸고 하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우리 법은 이를 처벌할 수 없도록 특별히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마지막 장면인데요.
네.
아버지를 따라 나간 천서진은 아버지랑 싸우면서 가방을 빼앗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몸에 이상이 생기셨는지 천서진 아버지가 천서진 쪽으로 쓰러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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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천서진은 당황한 것인지 아버지를 붙잡지 않고 피하면서 이게 사고로 이어졌는데 이것만으로도 죄가 되나요?
네. 그렇죠. 사실 해당 장면에서는 천서진 씨가 아버지를 죽일 의도까지는 없었던 것으로 보이나 계단이라는 위험한 장소에서 아버지와 밀고 당기는 몸싸움을 하는 경우에는 아버지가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사망이라는 결과가 발생할 수 있을 것임은 예상할 수 있었을 것이므로 가실치사죄가 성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갑자기 이게 표정이 바뀌면서 슬쩍 피하는 게 조금 소름 돋았어요.
음. 아, 네.
아, 그래서 결국 천서진 아버지는 계단에 굴러 떨어지면서 위급한 상태가 되었는데 천서진은 119에 신고도 하지 않더라고요.
음, 음.
이게 다친 사람을 보고도 119에 신고하지 않으면 처벌받나요?
프랑스 형법과는 달리 우리 형법에서는 흔히 말하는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 즉 뭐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을 구해주지 않는 경우에 이를 처벌한다라는 명문의 규정이 없으므로 뭐 다친 사람을 보고도 119에 신고하지 않았다라는 사정만으로 처벌되는 것은 아닙니다.
음, 그런데 갑자기 마음이 바뀐 천서진은 살릴 수 있었던 아버지를 두고 자기 갈 길을 가버리면서 결국 아버지가 죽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도 죄가 안 되나요?
음. 원칙적으로 누군가를 구하지 않았다고 해서 처벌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는 우리 형법은 부작위범이라고 해서 위험의 발생을 방지할 의무가 있거나 자기의 행위로 인하여 위험 발생의 원인을 야기한 자가 그 위험 발생을 방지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발생된 결과에 의하여 처벌하고 있습니다. 조금 설명이 어려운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천서진 씨는 본인과 아버지의 밀고 당기는 몸싸움 행위로 인해서 천서진 씨 아버지 사망이라는 그 결과의 원인을 야기했고, 그리고 아버지와의 부녀관계, 그 친족관계에서 위험의 발생을 방지할 의무 있는 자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서진 씨가 아버지에게 사망의 결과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책임이 있으면서도 이를 방지하지 못하고 아버지가 사망하게 내버려 둔 경우에는 천서진 씨에게는 살인죄 부작위범, 즉 아무런 행동을 하진 않았지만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은 행위가 직접적인 살인 행위를 한 것과 동일하다라고 법은 평가를 해서 살인죄 성립을 긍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즘 드라마에서 죽었던 사람도 돌아오더라고요.
<laughs> 네.
이 천서진 아버지가 죽지 않고 돌아온다면은 천서진 아버지는 어떻게 천서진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네. 아버지가 죽지 않고 돌아온다면은 정말 요즘 말로 꿀잼이겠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죽지 않고 단순히 상해의 결과만 발생한 채로 돌아오게 된다면은 그 피해 보상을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싶으시면은 저희 내용증명힘 고소하기닷컴에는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상해 손해배상금 지급 독촉 내용증명 샘플이 구비되어 있으니 이를 무료로 이용하셔서 내용증명을 한번 작성해 보시고 우체국에 직접 오가실 필요 없이 접수까지 앉은 자리에서 원스톱으로 내용증명의 힘에 맡겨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메리카에서 K드라마 시상식이 생긴다면은 꼭 천서진 씨를 주고 싶어요.
<laughs> 네, 얼마 남지 않은 힘 천서진 씨를 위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모시고 이번에도 펜트하우스 15회 속 법률 이야기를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트럼프 대통령 남은 임기까지 모시고 저희 펜트하우스 리뷰를 올릴 테니까 저희 고소하게TV 내용증명의 힘 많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